자, 다음 부등식의 성질 한번 배워봅시다. 그죠? 자, 이렇게 A가 B보다 크다라고 한번 해봅시다. 그죠? 자, 부등식의 성질. 자, 네 가지가 있죠?
네.
첫 번째는 뭐가 있죠? 성질, 저기 미안한데 크다 작다는 벌써 끝났고요, 여러분. 자, 크다 작다는 끝났어요, 여러분. 자, 야, 이거 보니까 뭔가 생각나는 게 있죠?
네.
그렇죠. 더하는 거죠. 양변에 똑같은 수를 더해도 부등호 방향은 바뀌지 않아요.
같다.
그죠? 자, 양변에 똑같은 수를 더해도 부등호 방향은 바뀌지가 않아요. 그죠?
네.
자, 두 번째. 양변에 똑같은 수를 이번엔 어떻게 할까요?
빼요.
그렇죠. 한 번은 더했으니까 한 번 빼야 되겠죠? 빼도 부등 방향은 어때요?
다요.
같아요. 바뀌지 않아요. 그죠? 자, 세 번째는요.
곱해요.
곱하죠. 자, 더하고 뺐으니까 곱해야 되겠죠? A, C, 그 다음에 B, C. 누가 더 크죠? 네, 이렇게 되죠. 언제? 언제?
양수.
그렇죠. 아, 그게 나와야죠. A가 0보다
양, 아, 클.
클 때. 자, AC가 BC보다 어떻게 될 때? 반대로 될 때요. 그죠? 부등호 방향이 어떻게 됐어요, 이번에는?
바뀌었어요.
바뀌었어요. 언제 바뀌어요?
네.
A가, 그죠? 음수를 곱했을 때 부등호 방향이 바뀌는 거예요. 자, 네 번째. 마찬가지. 나눠 더하거나 빼거나 곱했어요. 그럼 뭐 해줘야 돼?
나눠줘요.
그죠? 나눠줘야 돼요. 나눠줘야 돼요. C분의 A, C분의 B. 자, 부등호 방향이 안 바뀌어요. 언제 안 바뀌죠?
0.
A가 0보다 클 때 안 바뀌어요. 그죠? 똑같은 마찬가지로 양수로 나눴을 때 안 바뀌어요. 근데 언제 또 바뀌죠?
A가 0보다 작을 때.
0보다 작을 때.
저 여러분 <laughs> 미안합니다. C인데 왜 다 A라고 했지 우리? <laughs> 잠깐만. 우리 다 바보예요. 그죠? 알파벳을 몰라요. 그죠? C분의 B. 부등호 방향 바뀔 때는 언제라고요? 음수로 어떻게 할 때?
곱하거나 나눌.
나눌 때, 그죠? 나눌 때 이렇게 됩니다. 그죠? 아, 그러면 이게 되게 중요한 게 누구랑 누구예요? 이놈과 요놈이죠?
네.
자, 양변에 똑같은 수를 더하거나 빼거나 양수를 곱하거나 양수로 나눠도 부등호 방향은 안 바뀌는데 언제 바뀐다고요?
음수로.
그렇죠. 음수를 곱하거나 음수로 나눴을 때 부등호 방향이 바뀌는 거죠. 자, 한번 해봅시다. 예를 들어서 5가 누구보다 커요? 2보다 크다라고 한번 해봅시다. 자, 양변에 얼마를 더해볼까요?
2요.
아, 네, 2를 한번 더 해봅시다. 2를 더하면, 자, 이쪽은 얼마예요?
7.
이쪽은요?
4요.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 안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그렇죠. 안 바뀌어요. 자, 1번 성립하죠. 두 번째는요. 똑같은 수를 뺄 거예요. 얼마를 빼볼까요?
2요.
아, 그래요. 2를 좋아하는군요. 자, <laughs> 자, 2를 빼봅시다. 2 이렇게 해주면, 자, 왼쪽 얼마?
3.
오른쪽 부동 방향 바뀌어 안 바뀌어요?
0. 안 바뀌어요.
아, 그대로예요. 자, 세 번째 한번 봅시다. 자, 그래요. 2를 곱해볼 거예요. 자, 2 곱하기 2 이렇게 해주면요. 얘는 10이고요. 얘는 4니까 누가 더 커요?
4.
10이 더 크죠?
네.
부동호 방향 안 바뀌어요. 언제? 양수를 곱했을 때 부동호 방향 안 바뀌었어요. 그죠? 이번에는 얼마로 곱해볼까요?
3.
그쵸? 자, 저 미안해요. <laughs> 그죠? 우리가 양수를 한번 곱했으니까 이제 음수로 한번 곱해봐야죠. <laughs> 맙소사. 자, 마이너스 3을 한번 곱해볼 거예요. 그죠? 자, 5에다가 얼마를 곱해요? 마이너스 3 곱하고요. 2에다가 마이너스 3을 한번 곱해볼 거예요. 자, 좌변은 얼마예요, 이거?
마이너스 15요.
계산 잘하네요. <laughs> 자, 이거는요?
마이너스 6.
그렇죠. 자, 여러분들 마이너스 6과 마이너스 15 누가 더 커요?
마이너스 6.
그렇죠. 마이너스 6이 더 크죠. 부동방향 어때요? 그렇죠.
바뀌어요.
이렇게 음수를 곱했으니까 갑자기 팍 바뀌었어요. 그죠? 음수를 곱하니까 부동 방향 바뀐다. 자, 네 번째 나눠봐야죠. 얼마로 나눠볼까요?
7이요.
그래요. 자, 5 나누기 7, 2 나누기 7 한번 해볼게요. 양수로 나눴죠?
네.
그러면 얘는 얼마가 돼요?
7분의 5.
7분의 5. 얘는요?
7분의 2.
그죠? 7분의 2. 누가 더 커요?
7분의 5요.
그죠? 얘가 더 크죠? 부동 방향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양수로 나눴더니 안 바뀌었어요. 그럼 이번엔 음수로 한번 나눠볼까요? 음수예요, 여러분. 얼마로 나눠볼까요?
마이너스 3이요.
마이너스 3이요? 그래요. 마이너스 2로 한번 나눠봅시다. 마이너스 2. 이렇게 해봅시다. 얘 나누면 얼마죠?
마이너스 2분의
그죠? 마이너스 2분의 5. 얘는요?
마이너스 1이요.
그렇죠. 누가 더 커요?
마이너스 1.
그쵸? 마이너스 1이 더 크죠. 얘는 마이너스 2.5니까. 그죠?
네.
부동 방향? 그렇죠.
바뀌어요.
바뀌어요. <laughs> 자, 그래요. 어떻게 됐을 때 양수를 더하거나 빼거나 양수로 곱하거나 양수로 나눠도 부동 방향은 똑같이 이렇게 됐죠.
네.
근데 언제 바뀌었어요?
음수를 곱하거나 나눴을 때.
그죠? 음수를 <laughs> 곱하거나 음수로 나눴을 때 부동 방향 바뀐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알겠죠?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음수를 곱하거나 음수로 나눌 때만 부동은 바뀌고 더하거나 빼거나 양수를 곱하거나 양수로 나눠도 부동 방향은 바뀌지 않는다. 알겠죠? 이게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에요. 자, 여기까지 정리를 하고요. 자, 다음 봅시다, 이제.
자, 그래요. 우리가 부등식의 성질을 조금 더 연습해 봅시다. 그죠? 자, A가 B보다 더 작아요. 그죠?
네.
자, B가 더 크다 그랬어요. 자, 이거부터 봅시다. A 더하기 4랑 B 더하기 4. 양변 똑같이 A에다가도 4를 더하고 B에다가도 4를 더했죠?
네.
자, 이게 몇 번째 성질이죠?
첫 번째.
그쵸? 양변에 똑같은 수를 더해도 부등호의 방향은 바뀌지 않는다.
같다.
그죠? 같죠? 이렇게 해주면 되고요. 자, 얘는요. A에다가 얼마가 곱해졌어요?
2요.
B에다가?
2요.
그쵸? 똑같이 얼마를 곱해줬어요?
2요.
2라는 양수를 곱했죠? 양수 곱했으니까 부등호 방향은 바뀌지 않는다.
바뀌지 않는다.
같죠? 그 다음에 이거 봅시다. 이건 A에다가 얼마 곱했어요?
마이너스 7이요.
그쵸? 얘는 B에다가 얼마 곱했죠?
마이너스 7이요.
자, 그래요. 양변이 똑같이 얼마를 곱했어요?
마이너스.
그쵸? 음수인 마이너스 7을 곱했죠? 그럼 부등호 방향 어때요? 아, 그렇죠.
바뀌어요.
이렇게 바뀌죠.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알겠죠? 그럼 조금 더 확장을 해봅시다. 자, 이런 거 한번 봅시다. 4A 플러스 2, 4B 플러스 2요. 그죠? 자, 여기 A가 B보다 더 작은 거에서 요거 한번 봅시다. 자, 얘는 A 앞에 5가 곱해져 있죠?
4요.
얘는 B 앞에 5가 곱해져 있어요?
4요.
그쵸? 먼저 똑같이 얘한테 얼마, 양변에 얼마를 곱한 거예요?
4요.
그쵸? 4를 곱했어요. 양수를 곱했으니까 부등호 방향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아, 이거 그래요. 안 바뀌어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한 거죠? 양변에 똑같이 얼마를 더해요?
2요.
2를 더했기 때문에 부등호 방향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안
안 바뀌죠. 그렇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알겠죠?
네.
자, 이렇게 부등식의 성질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됩니다. 알겠죠?
네.
그러면은 x가 자, 5보다 작다라고 해봅시다. 그럴 때 내가 원하는 게 이제 x 더하기 2는 어떻게 되냐라고 물어봤어요. 얘 범위를 구해달래요. x 더하기 2의 범위를 구할 거예요. 자, 여기 x에다가 얼마를 더했어요?
2요.
그럼 5에다가도 얼마를 더해주면 돼요?
2요.
그렇죠. 2를 더하면 돼요. 5에다 2를 더하면 7 쓰고요. 그 다음에 부등호 방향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그렇죠. 안 바뀌어요. 이렇게 해주죠. 그 다음에 이번에 마이너스 2x 플러스 3. 자, 이 범위를 구하고 싶어요. 마이너스 2x 플러스 3을 해달래요. 그럼 x 앞에 뭐가 곱해져 있어요?
마이너스 2요.
그럼 여기다 마이너스 1 양변에 곱해버리죠.
네.
자, 마이너스 1을 곱해주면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2 이렇게 될 거고, 여기다 마이너스 2 곱하면
마이너스 12요.
그쵸? 음수를 곱했기 때문에 부등호 방향 어떻게 돼요?
바뀌어요.
체인지가 되죠. 바뀐 다음에 그 다음에 양변에 얼마 더한 거예요?
3이요.
얘한테 3을 더한 거죠? 그럼 얘한테도 3을 더해주면 돼요. 3 더하면 얼마죠?
마이너스 7이요.
그렇죠. 부등호 방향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그렇죠. 여기 이 상태에서 부등호 방향 안 바뀌니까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자, 이렇게 봅시다. 자, 3분의 x예요. 3분의 x. 그죠? 자, 이 x에다가 얼마로 나눈 거예요?
3이요.
그렇죠. 3 나눴어요. 얘한테 3 나눴으니까 오른쪽에서도 얼마를 나눠야 돼요?
3이요.
그렇죠. 5 나누기 3 얼마죠?
3분의 5요.
3분의 5. 자, 양수로 나눴어요. 그럼 부등호 방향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안 바뀌니까 그대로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요. 그쵸? 자, 부등식의, 그죠? 성질 이렇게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 알겠죠?
네.